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3월 18일 화요일 오후 4시 42분 지나가고 있죠. 자, 요 근래 비트코인이 지속적인 횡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200일 이동평균선 근처에서 자, 그만큼 상승할 종목을 잘 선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요. 그러한 종목들의 실시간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날짜 잘 보시면요. 3월 17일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타점 잡아드렸던 요 카바코이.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단 하루도 안 돼서 14%단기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그 외에도 제 포트폴리오 현재 보시게 되면, 바운스토큰, UX링크, 솔레이어, 골레, 오피셜 트럼프, 아카시 네트워크 등등 저번 주보다 최소 10% 이상 추가 상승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요 바운스토큰 같은 경우는 지난 주에 약 80%에서 지금은 무려 180%에 가까운 추가 폭등까지 완벽하게 만들어드렸어요. 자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딱 일주일 전에만 들어오셨더라도 바운스토큰 하나만 가지고도 시드 거의 두 배는 가볍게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급등 종목들의 타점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365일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구경이라도 꼭 해보시길 바라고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추가 수익 챙길 코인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자요 소닉 SVM이에요 자 줄여서 소닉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단기급 등자리 나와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지고 왔고요 짧고 쉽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시고 어, 집중해서 잘 따라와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소닉 같은 경우는요 쭉 한번 보시게 되면 누가 봐도 상장 이후에 현재까지 계속적인 하락세를 이어 자 일주일 전에는요 이 320원 가격 부분에서 저점 지지대를 이렇게 형성한 뒤에 추세가 위쪽으로 꺾여서 점진적인 상승으로 추세가 바뀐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흐름부터 살펴보게 되면 이 아래쪽 지지대 부분에서 상당량의 요 매집 거래량 보이시죠. 이 거래량이 출현한 이후 본격적으로 저점을 올려주면서 상승을 시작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노란 색깔선 이 선에 집중을 해주시면요 저항으로 작용하던 60일 이동평균선까지 이렇게 돌파를 하고 꾸준하게 안착해준 모습 계속 이6 60일 이동평균선 위쪽에서 지금 현재 가격이 형성되고 있는 모습 볼수 있으시죠? 뿐만 아니라 이전부터 형성된 긴 하락추세선도 상방으로 돌파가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어떤 상태이냐 이 구간에서 60일 이동평균선 저항을 돌파한 뒤에 하락추세선까지 이렇게 저항을 돌파해주고 현재는 이 120일 이동평균선 이 구간에서 저항을 한번 맞고 살짝 눌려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현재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돌파하기 어려웠던 60일 이동평균선과 하락추세선을 돌파한 뒤로는 가격이 빠져도 현재 지지를 계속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만 60일 이동평균선과 하락 추세선 돌파 이후에 지지 구간 이 구간이 굉장히 견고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오전 9시경에는 이렇게 120일 이동평균선을 일시적으로 돌파해준 움직임까지 나와줬다라는 것 자체가 한 차례 눌러준 뒤로는 강력하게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구간이 뚫리더라도 바로 아래쪽에 견고하게 작용하고 있는 마지막 지지선이 320원 매물대 지지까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대가 이 손익비를 따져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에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견고하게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보았을 때 결론적으로 이 구간을 이탈하기보다는 지지를 받고 200일 이동평균선 위로 안착하면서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단기적으로는 이 490원까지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급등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단기적으로 저점 매수하기 너무나도 좋은 종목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의 시나리오를 보게 되면요, 자이 구간을 넘게 돼서 완벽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준다면 490원 다음 매물대인 670원까지도 충분히 이렇게 가벼운 종목들은 원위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코인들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단타 수익을 보시기 위해서는요. 이 종목 꼭 잡아두어야 할 가격적으로도 위치적으로도 근거적으로도 너무나도 매력적인 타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주시길 바라고요. 다만 시장은 앞으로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급등 코인들의 실시간 대응법과 매도 타이밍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저는 보시다시피 시장 탓하지 않고요. 늘 뒷말 없이 꾸준하게 수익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계좌 불려온 과정과 제 실력은 구독자분들께서 누구보다 잘 아실 거예요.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말 걸어주시면 제가 한분한분 한 부담 없이 편하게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소닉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별앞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